응. 왜? 왜? 소리 지르지 마!
잠깐만요.
아니, 난 소리를 막 질러가지고 뭐가 어떻게 됐는 줄 알았어. 응.
좀비.
일로, 일로, 일로.
우측으로
우측으로 붙어야 돼.
우리 거기에서 이쪽으로 붙어요.
어허. <laughs>
워낙 달려주니까 금방 거기
저기서 다 놓쳐.
응.
그냥 드랍을 하느냐 옆으로 돌 수도 있는데 드랍 해갖고 빠져나가는 게 훨씬 더 빨라요.
아. 나는 하는 대로 하고 있어. <laughs>
일진 먼저 가자.
어. 어.
달려! <laughs> 야! 야! 야, 여기 재밌다! 타고 있어? 야, 야, 좋아, 좋아. 어셔. 오케이. 오케이.
여기 요즘이야.
오케이.
천천히.
어허, 씨. 이러, 이러, 이러. 쫄았어, 쫄았어. 잠깐. 잘못 들었어. 아니야, 됐어. 쫄았어, 쫄았어. 오씨, 페달이 걸렸어.
그다 걸리죠?
응. 큰일 날 뻔했어. 아, 그걸 보긴 봤는데 또 걸리네.
전에 탔잖아요.
이 얌전히 타면 괜찮은데
응.
이거 쉬었다가 가는 거하고 달리는 도중에 그 속도로 그냥 가는 거하고 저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.
응. 응.
아, 낙하님을 찍어줘야 되는데.
재밌죠?
<laughs>
아, 재밌게 타시는데.
금방 거기가 제일 아싸래 보이는 곳이에요.
아, 여기 너무 재밌네, 코스.
야영이 나한테 얘기하고 내려가서 나 그냥 같이 따라간단 말이야.
응.
그렇게 하니까 더 내가 그래.
<laughs> 근데 거기서 모르고 내려가면 잭을 다 넘어가요.
응. 위험해. 페달 걸려. 페달이 걸리더라고.
그 앞에 그대로 찍어버려.
어.
여러 짝살나요?
응.
특히 오른쪽으로 만만해 보이니까 내려갔다가 그 돌 튀어나온 거에 딱 바로 잭 걸리잖아요.
아, 그건 큰일 나겠는데?
그 진짜로 몸이 앞으로 날아가요.
<laughs> 어.
그러면 애놀이 없어. 그대로 한
<laughs>
옛날에 여기 하드타를 타고 내려올 때
바퀴 돌아야 돼.
네.
그 밑에 원래 요만한 그 나무 자른 게 있었어.
네.
아빠 그거 봐갖고 쳐봐 뜯는데 옆에 참나무를 확 끼어놨는데 반팔이잖아, 반팔 여름에.
어. 야. 어. 아.
이게 확 다 나갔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확 끼어놨더라.
<laughs>
그거 참 안 커지네요.
야, 길구나. 예, 한번 이렇게 쉬어야 되나?
이제 갈까요?
네.
예, 다 왔습니다.
어.